내부의 점 P에 대하여 얘를 만족하는 어, P에 대해 뭐라 뭐라 뭐라. 자, 일단 해야 될 일은 A 놓고 B 놓고 C인데 P가 어딘가 있어. 근데 뭐래? 에이피와 비씨의 교점을 에이피와 비씨의 교점을 D라고 하니까 D가 이쯤 있을 거잖아. 내부니까 에이피와 비씨의 교점이 P가 어딘가 여기 있다 치면 이건 믿을 수가 없다. 그냥 대충 하나 그렸다. 그래 되니까 뭐야? 이 피디가 나온다는 말은 뭐하고 피비하고 피씨의 몇 대 몇의 내분점이 피디일 거잖아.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하느냐? 푸는 방법은 피에이를 넘겨. 피비하고 피씨로만 나타내. 그래서 어떻게 돼? 마이너스 피에이 벡터는 두 배의 피비 벡터 더하기 삼 피씨 벡터로 이렇게 나타내. 그건 단지 요놈 때문에 그렇게 한 거야. 굳이 피에이가 아니고 피비를 넘겨도 되고 아무거나 넘겨도 되는데 지금 문제는 비디의 교점이 뭐 어디 그러니까 피비, 피씨는 연결돼야 되니까 이 상태 놓고 자, 그 다음 할 일은 느낌 있냐? 괜히 뭐로 나누고 싶어? 그래. 그게 오로 나눈 게 벡터의 감이야. 계수의 합이 일 되게 만들어야 되니까. 그럼 얘가 뭔데? B와 C를 몇 대 몇으로? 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으로 가는 벡터잖아. 그러니까 얘가 뭐다? 피디 벡터야. 근데 피디와 오분의 일 피에이가 같다는 말은 P가 같이 있으니까 뭐야? A와 P와 D는 같은 직선에 있다고. 오케이? 그런데 얘들의 부호가 반대거든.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고 일이니까. 그러니까 A 요 사이에 P가 있다고. 이거와 이거는 부호가 반대니까. 근데 여기서 잘 보면 알아, 이제. 길이비가 몇 대 몇이야? 얘가 만약에 오라 그러면 얘는 일 돼야 되는 거야. 이게 오가 되면 약분해서 일이 돼야 되잖아. 그래서 여기가 오 대 일이다 해서 일 번의 답이 나왔, 아, 일, 이 번이 나왔다고. 그러니까 여기서 일 번에서 몇 대 몇이야? 삼 대 이고 이게 오 대 일이라고.
그 다음에 어느 넓이가 비피디, 비피디 이 넓이가 삼이래. 이게 삼이래. 그럼 이 넓이는 얼마인데? 이지 밑변의 길이비가 넓이니까. 이게 오 대 일이니까 이 넓이는 십오지? 이거의 다섯 배. 이거의 다섯 배 십. 그러면 이제 뭐라? 얘도 다 튀어져 나왔지. 따라서 에이비피가, 에이비피가 얼마? 십오. 비씨피가 오. 씨에이피가 십. 이렇게.